모델링 방법들을 충분히 익혔다는 가정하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레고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는 여러분 장난감으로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그 구조적인 게 굉장히 재미있고 단순하면서도 모델링 연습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개체이기 때문에 레고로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이 레고를 전체적으로 모델링한 후에 좀 더 추가적으로 특정 레고를 만드는 방법까지 하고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 매핑하고 rigging하고 스킨 작업까지 해서 애니메이션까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이 될 수 있는 레고의 형태를 모델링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가지 기능들을 여러분들 충분히 숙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작업을 시작할 때 물론 맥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3D 모델링을 할 때는 이 도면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도면을 쓸 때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좀 더 정교하면서 부분적으로 디테일한 부분들을 잘 모델링하기 위해서 도면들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업할 거는 간단하게 레고의 정면과 측면이 있는 각각의 도면을 이용을 해서 화면상에 띄워 놓고 그거를 참고 삼아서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viewport를 잘 이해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도면도 그 viewport와 맞는 부분에 설치를 해야 하는 게 좀 더 모델링함에 있어서 편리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 편리함을 위해서 각각의 viewport에 맞는 도면을 불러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도면을 이제 불러와야 되는데 정면과 측면이라고 했으니까 정면 front view랑 left side view에다가 이미지를 안착시킬 겁니다. 안착을 시킬 때는 에서는 plane이라는 기본적인 형태를 가지고 이렇게 먼저 구성적으로 자, 화면 꽉 차게 해주는 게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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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자, 이렇게 해서 단축키까지 잘 활용하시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앉혀질 이미지, 즉 도면은 이렇게 segment가 필요 없다, 그죠? polygon의 어떤 구분이라든지 엣지 구분이 필요 없이 그냥 한 장의 이미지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서 보여질 요 segment 개수를 그냥 11로 하면 됩니다. 11, 11, 11로 하셔서 하면 되고요. 지금 여기서 바뀌지 않는 이유는 일단은 안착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modify로 가셔가지고 해당 object 그죠? Modify로 가셔가지고 해당 object 선택된 상태 1, 1 이렇게 하시면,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여기에 지금 이미지를 앉힐 건데 그냥 앉히는 게 아니고 material을 이용할 겁니다. Material은 아시다시피, 자, material 창, 그죠? Material 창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씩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material들도 종류가 있어요. 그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material이, 자, physical material로 되어 있습니다. Physical material로. 이거를 이제 우리는 physical로 material을 하게 되면 material의 속성이 기본으로 preset처럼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어떤 매핑 스타일이 아니면 material이 제대로 입혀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보여지는 것처럼 뭐 투명하거나 색깔이 있거나 이런 식의 material이 적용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material을 입혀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material을 일일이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material을 입힐 때 각각의 재질들을 잘 이해를 하시고 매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재질에 따라서 변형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변형시키는 방법은 일단은 우리는 이 재질이 가장 기본적인 그냥 종이의 어떤 도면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해당 material을 선택하시고, 자, 누르셔가지고, 자, standard로 바꿔줍니다. Standard. 자, standard 되고 bin이라고 되어 있다. 그죠? bin이 가장 기본적인 뭐 플라스틱인데도 재질, 무광 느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이미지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자, ambient diffuse가 있는데 diffuse 옆에 보면 여기 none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을 해주고 이미지를 갖고 오는 부분은 바로 이 bitmap이라는 겁니다. 비트맵. 이미지가 어디 있는지 경로를 찾아야 되겠다. 그죠? 어디인지 찾아야 되기 때문에 비트맵 클릭하시고 오케이. 자, 그러면 있는 경로를 찾아서, 자, 여기 보시면 레고 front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건 저장 경로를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죠. 찾기 쉽겠죠. 그죠? 오픈, 오픈. 자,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왔어요. 자, 오픈하고 나니까 어때요? 자, 옵션 창에서 이렇게 봅시다.
자, 보면 어때요? 지금 타일로 돼가지고 굉장히 복잡하게 여러 이미지가 들어가 있다, 그죠? 일단은 매핑을 한번 입혀 봅시다. 매핑을 적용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다시피 Assign Material to, 자, Selection, 적용. 그 다음에 적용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죠? 적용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는 여기 Show Shade Material in Viewport 보이게끔 하겠다. 자, 이렇게 되고 나니까 어때요? 자, material이 지금 여러 개의 이미지로 이거와 비슷한 형상으로 material이 입혀졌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는 요 한 칸에 하나의 이미지만 딱 들어가기를 원한단 말이죠, 그죠? 자, 일단은 자, 앞전으로 돌아갈 때는 요 클릭하셔서 이렇게 material 창을 다시 활성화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비트맵을 다시 보고 싶으면 요거 클릭하셔도 되고, 요거 뭐 눌러보시면 다시 비트맵을 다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우리가 지금 할 거는 한 장이기 때문에 요거를 UVW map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한 장의 이미지로 앉히게끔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UVW map을 미리 해놨는데 요거는 세팅창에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팅창은 여기 있고요. 자, 세팅창 열어 가지고 요 개수를 마음대로 늘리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줄이고 늘리고 해서 필요한 옵션들을 미리 가져다 놓을 수가 있어요. 이건 제가 세팅 많이 쓰는 것들을 미리 세팅해 놓은 겁니다. 세팅할 때 뭐 예를 들어서 bevel을 많이 쓴다 싶으면 눌러서 당기면 돼요. 이렇게 bevel 갖다 놓고, 지금 UVW map도 갖다 놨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는 것들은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고요. 뭐 또 필요한 거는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고, 뺄 거는 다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눌러서 당겨 버리면 빠지니까 일단 뭐 bevel 쓰니까 한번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오케이 하시거나, 그죠? 혹은 이거 좀 필요 없는 개수니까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케이. 그지 못해 이렇게 bevel이 추가로 들어갔다, 그죠? 자, bevel이 되려면 나중에 이것을 editable convert to editable을 해야지만, 그러니까 editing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바꿔줘야지만 저게 이제 활성화되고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할 게 UVW map이기 때문에 UVW map을 설정을 할 건데, 여기서 찾기 없는 친구들은, 못 찾는 사람들은 여기 보시면, 자, 여기 검색창이다, 그죠? 눌러가지고 눌러서 U, 영어로 U 눌러주면 U로 시작된 부분은 계속 이렇게 계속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넣어놓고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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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VW map 있다, 그죠? 그래서 안 보일 때만 그렇게 하시면 돼요. UVW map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UVW를 적용해야지만 이 plane에 이 UVW map이 설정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면 이 녀석을 하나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녀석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전체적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Real World Map Size를 체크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1, 1 하셔. 이렇게 하면 원본의 사이즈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11로 인해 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오렌지색으로 된 게 우리가 작업해 놓은 도면의 원 사이즈입니다. 근데 기존에 있는 plane 사이즈가 안 맞다, 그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plane을 눌러서 조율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이 녀석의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움직이면, 그냥 move tool로 움직이면 이렇게 다 plane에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만 움직이고 싶을 때는 항상 UVW map에서는 UVW map을 선택을 하고요. 화살표를 밑으로 똑 때리면 gizmo라고 있습니다. Gizmo. Gizmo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move를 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마찬가지. 여기서 사이즈를 뭐 스케일이나 그죠? 로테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응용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우리는 이 상태에서 이제 도면의 사이즈를 맞췄기 때문에 이 지금 만들어진 plane이랑 크게 무리가 없다면 외곽 라인만 조금 불필요한 여백만 좀 줄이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럴 때는 gizmo가 아니라 plane을 선택을 해서 여기 보이는 사이즈로, 자, modify에서 하는 겁니다. Modify에서 사이즈만 이렇게 사이즈만 불필요한 사이즈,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자, 기본 사이즈에 이렇게 화면상에 보이게 됩니다. 앞뒤로 다 보인다, 그죠? 자, 이렇게 화면 축소 확대는 마우스 휠 누르면 되고, 요걸로도 조정을 가능하지만 Alt키 누르고 마우스 휠, 그 다음에 Alt키 누르고 마우스, 그냥 마우스 휠만 누르면 이렇게 상하 좌우로 viewport에서 움직여지고, Alt키 누르고 마우스 휠을 누르면 회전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보는 상황에 맞춰서 모델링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plane을 하고, 자, 이 녀석 이제 측면을 갖다 놔야 돼요. 측면을 갖다 놓기 위해서는 이 녀석을 그대로 활용을 할게요. 왜냐하면 여기에 적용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Move tool 정하시고 plane이 선택된 상태에서, 자, 컨트롤 키 누르고 땡 Alt 키 누르고 당기면, Shift 키 누르고 당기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복사. Shift 키. 이거는 하게 되면 똑같은 속성으로 계속 바뀌게 되고요. 우리는 그냥 새로운 걸로 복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카피를 선택해 줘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회전, <clears throat> 회전. 자, Shift 눌러서 90도 하셔도 되고, 뭐 어차피 스냅이 걸려 있으니까, 자, Move Tool로 세팅. 자, 그 다음에 비트맵 적용, 두 번째 거 적용. 그 다음에 보이게. 자, 돌았다, 그죠? 이거를 이미지를 획 돌릴 수도 있겠다, 그죠? 어떻게? UVW map 들어가서 gizmo 선택하고 로테이션, 자, 로테이션 이렇게 90도, 90도로 <clears throat> 맞춰주면 이쪽 측면에서 보는 이미지로 세팅이 됐다, 그죠? 자, 이거 나중에 이미지가 정확하게 위아래가 맞는지는 포토샵에서 도면 자체를 잘 맞추시면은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끄시고, 자, 이것도 자, 기본적인 세팅이 UVW map을 위한 기본적인 세팅이 이렇게 끝났다, 그죠? 자, 이런 세팅에서 벌써 옵션을 이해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다양한 매핑을 입힐 때, 오브젝트에다가 매핑을 입힐 때 예전에 한번 해봤을 겁니다. 거기서 맞는 것들을 가져올 수가 있고요. 예전에 많이 이제 틀리는 친구들이 뭐냐면, 자, 세팅을 불러왔을 때 이런 데다가 바로 매핑을 입힌다든지, 혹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탠다드를 하고 나서도 매핑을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렇게 세팅을 하면 이런 식으로 타일 형식의 구조가 된다는 거. 그래서 그 타일이 지금 사이즈가 가로 세로 48, 48개로 지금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개씩만 보이겠다. 가로로 하나, 세로로 하나. 이거 설정을 잘 해주셔야 되고, 그죠? 월드 맵 이거 빼셔도 되고요. 체크 여기서 푸셔도 됩니다. 체크 풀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가 이렇게 한 장으로 들어갔구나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해당 material의 이미지나 혹은 재질감들은 오브젝트 선택하시고, 그죠? 선택 풀고 선택하시고, 적용, Material to Selection, 그 다음에 혹은 안 보이면 보이게끔 Show Standard Material in Viewport, 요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지만 내가 보는 작업하는 공간의 이미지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지금 object 이미지가 안 보이는데, 그죠? 단축키가 F3, F3 어떤 형식으로 보일 건지, 그죠? wireframe으로 볼 건지, 그 다음 여기 있는 그리드가 눈에 거슬린다, 그죠? 단축키 G 누르시면 그리드 안 보이시고, 마찬가지 측면도, 자, 측면도 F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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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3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그죠? F3, 그 다음에 그리드 안 보이게 하는 건 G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작업을 할 거고, 요것들은 자, 항상 뭐가 선택되어 있는지를 잘 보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정중앙에 위치하게 배치, 이것도 정중앙에 이렇게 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치고 들어오니까 그냥 여기다 둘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야지만 나중에 작업하기가 편하겠다, 그죠? Alt키 눌러서 이렇게 확인. 자, 이거를 각 축의 정중앙으로 들어갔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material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만 도면을 불러오거나 매핑을 할 때 필요한 요소들이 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일단 끄시고, 자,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작업을 시작할 건데, 중요한 거는 모델링의 어떤 방식들은 여러분들이 어떤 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같은 도형을 그리거나 혹은 다른 도형을 그려도 결과론적으로 내가 필요한 형태로 만들어내면 그 방식은 절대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없어요. 단지 여러분들 고민하셔야 될 거는 최소 polygon, 면에 최소한 필요한 것들, 필요한 개수의 polygon을 만들어 놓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polygon들로 인해서 나중에 smooth를 하거나 이렇게 부드러운 처리를 했을 때 그 사이사이의 segment, 즉 엣지의 라인이 얼만큼 들어갔느냐, 어떤 위치에 놓였느냐에 따라서 굴곡이 달라집니다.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지만 좀 더 정확한 구조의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body부터 만들어 봅시다. Body부터. 자, body를 어디서 만드냐? 일단 body를 front view에서 만듭시다. 자, front view에서 여기서 여러분들은 대부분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창을 4개를 키워 놓거나 혹은 막 창을 막 이렇게 움직여요. 창을 이거 필요한 만큼 막 이렇게 누리고 하는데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 결코 좋은 작업이 될 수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자, 필요한 viewport를 누르고 항상 얘기하지만 확대를 시켜서 작업합니다. 단축키 뭐다? Alt W, Alt W 꼭 기억해 두시고, 자, 마우스 휠로 object 위치나 구조 확인할 수 있게끔 확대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필요한 거는 뭐다? 그냥 사각형의 구조기 때문에 사각형의 구조로 바로 도형을 넣어도 되고요. 혹은 요거보다 조금 더 진화된, 예를 들어서 지금 모서리가 이렇게 둥글게 돼 있다, 그죠? 그러면 그 형태가 되어 있는 것들을 구조적으로 넣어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게 어디 있느냐? 자, 일단 항상 도형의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 때는 create 들어가셔서, 자, geometry 여기 보시면 박스가 있어요. 박스로 이렇게 쭉 박스를 그리는 방법을 놓고 한 번 더 쭉 클릭 하셔야지만, 또 클릭 하셔야지만 끝난 겁니다. W 보셔서, 자, 구조로 봤을 때 이런 두께를 가지게 된다, 그죠? 이런 두께를 가지게 됐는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모서리들을 chamfer, 즉 굴곡을 만들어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한 번에 일일이 또 선택해야 되니까 이럴 때는 한 번에 바로 구조적으로 찾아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선택해서 delete. 자, 어디서 한다? Standard 말고 눌러보시면 extend라고 있어요. Extend 보시면 chamfer box라고 있어요. Chamfer box 클릭하셔서, 자, 여기 클릭 대략적으로 맞춰주시고 놓고 다시 움직여서 앞이든 뒤든, 자, 확장을 시켜주시고, 자, 또 한 번 더 클릭하고 마우스를 눌리면 이렇게 굴곡으로 바뀝니다. 굴곡의 구조가 바뀝니다.
그죠? 그러면 그냥 박스에서 우리가 이 모서리를 일일이 다 했을 것들을, 그죠? 미리 외형을 돌려 깎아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돌려준 깎아준 면이 얼만큼 있는지 보기 위해서는 여기에 segment가 보여야 되겠죠. 그죠? 단축키 뭐다? F4번, F4번, F4번 누를 때마다 내가 만든 도형의 구조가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보시면 standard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high quality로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그림자도 생깁니다. 이건 가상의 어떤 기본 세팅된 조명으로 인해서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하지 마시고 그냥 standard로 보시면 되고요. 자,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 번씩 보세요. DMX, 이거는 세팅을 했을 때 바뀌는 거니까 일단 standard로 기본을 하시고요. 자, 요거를 지금 도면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죠? 또 F4 눌러서 라인 보이시고 해야 되는데, 자, 구조적으로 우리가 이 녀석을 도면과 보면서 하려면 단축키가 뭐였죠? Alt X. 자, 단축키가 Alt X입니다. Alt X. Alt X인데 안 먹혀요. 안 먹히면은 그냥 두지 마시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Object, 여기 보시면, 자, See-through라는 게 돼 있었는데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다, 그죠? See-through 활성화 시키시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lt X, 이때부터 이제 Alt X가 적용된다, 그죠? Alt X. 자, 요거 잘 확인하시고 Alt X가 안 되는 친구들은 요거를 다 체크를 하시면 좋습니다. Object Preference 가서 요거 By Object, By Object See-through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Alt X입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렇게 투명도가 정해지고 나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면을 이용해서 작업하기가 편리해지겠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clears throat> 꼭 이렇게 안 하시고 일일이 기존에 있는 chamfer 박스를 안 쓰시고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만들었으니까 이걸로 좀 해봅시다. 자, 그러면 Alt W 하셔서 화면 확장하시고, 자, Object Tool, 자, 화면에 이렇게 맞춰 봅시다. 중심 맞춰 보시고, 또 돌아가는 느낌은, 자, Modify 가시면, <clears throat> 자, fillet segment에서 fillet segment는 개수를 얘기합니다. 요 돌아가는 개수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측면 segment, 그죠? 요게 위로 segment, 요게 높이인데 위에 지금 안 보이니까 되시고, 그 다음에 fillet 사이즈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조정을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개수도 너무 많을 필요 없습니다. 그죠? 적절하게 돌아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 object size, 마찬가지 옆으로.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정면만 해야 될 게 아니고 측면에서 알아야 되죠. 그죠? 측면 맞춰주시고, 약간 지금 안 맞는데 정면 위주로 할게요. 정면 위주로 하는 게 이렇게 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도 나와야 되니까, 그죠? 자, 앞으로. 자, 이렇게 맞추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레고의 몸 body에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도형이 만들어졌지만, 만일에 예를 들어서 뭐 박스로 한다. 박스로 한번 살짝 해봅시다. 박스로. 이거 일단 안 보이게 해볼게요. 안 보이게 할 땐 눈 꺼주시고, 자, 여기다 박스로 해볼게요. 자, 들어가서 스탠다드 박스. 자, 이렇게 구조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앞뒤로 자, 클릭하시고, 자, 일단 뒤로 가서 <clears throat> 자, 항상 도형의 변형 편집은 modify, 모든 오브젝트의 편집은 modify. 자, 앞으로. 그 다음에 뭐 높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 녀석도 Alt X. 자, 오브젝트. 자, 이것도 꺼져가 있다, 그죠? 항상 체크. 자, 이런 것도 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Alt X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도형을 변형을 하기 위해서는 Convert to Editable Poly라는, poly까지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점선면 selection에서 점선 면의 구조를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다는 뜻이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엣지 선택, 링, 링, loop, 컨트롤 키 눌러서 복수 선택, 링, 이렇게 해주면 자, 전체 면이 다 선택됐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chamfer를 하면 chamfer. 자, 아이콘이 이렇게 있으면 자, 항상 세팅창을 열어놓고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죠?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 보시면 여기 chamfer 있고요. 세팅창. 자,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봤던 세팅창에서의 chamfer가 기본 세팅으로 1 이렇게 돼 있어요. 개수, chamfer 개수, 아까 chamfer 박스를 이용했던 것처럼, 자, 사이즈 조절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 그러면 기존에 박스를 했을 때와 chamfer 박스를 썼을 때 차이점 뭘까요? chamfer 박스는 한 번에 바로 만들어 주니까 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두 단계를 줄여졌다, 그죠? 하지만 좀 더 정교하게 작업을 하려면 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서 내가 일일이 chamfer를 해도 돼요. 물론 chamfer 박스에서도 앞전에 봤다시피 필에 들어가셔가지고 수치 조절하면 얼마든지 수정하고 보정이 가능하니까요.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델링의 방식이 결과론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가 내가 원하는 방법이라면 시작이 이걸 했던 저걸 했던 뭐 선으로 했던 도형으로 했던 면으로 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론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방식으로 형태를 잡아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아시겠죠? 자, 끄시고, 자, 요건 이제 지울게요. delete 하시고 다시 chamfer 박스.